안녕하세요. 비머팀 박정훈입니다. 한국 시간 20일 오후 9시 BMW 7 시리즈의 풀체인지 모델이 공개되었습니다. 역대급이라는 말로도 다 표현 못할 정도로 엄청난 변화가 이루어졌는데요. 특히 실내의 변화가 엄청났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를 토대로 내외관 변화 및 출시 라인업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수차례 파격적인 디자인을 내놓았던 BMW인지라 이제는 이번엔 또 얼마나 파격적인 디자인일까 하고 기대하는 지경에 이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우리 비머팀 구독자분들을 충분히 놀래켜줄 수 있을지 새로운 7 시리즈의 파격적인 전면 디자인부터 보시겠습니다. 와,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디자인이죠? 위아래 두 줄로 나누어진 헤드라이트 디자인과 웅장한 그릴 디자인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위쪽에 가느다란 DRL이 범상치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BMW의 크리스탈 디자인이 적용되었는데요. 실내 내장재에만 쓰이던 크리스탈이 라이트에도 쓰이니 너무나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Kidney 그릴은 현행 7 시리즈의 거대한 가로형 디자인에서 수직형으로 바뀌었는데요. 수직형 그릴이지만 다른 모델들처럼 길쭉하진 않고 널찍하고 각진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흡사 롤스로이스의 고스트를 보는 것 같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kidney 그릴은 BMW Iconic Glow를 통해 야간에도 그 존재감을 여지없이 보여줍니다. 아름다운 크리스탈 DRL 아래로는 메인 헤드라이트가 숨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간엔 블랙 high glossy와 함께 어둡게 디자인되어 하나의 디자인 포인트로 자리하고 있다가 야간이 되면 그제야 존재를 드러내는 것인데요. 마치 불빛으로 먹이를 유인하여 잡아먹는 초롱아귀가 연상되는 모습입니다. BMW가 의도한 디자인인 것일까요? 어쨌거나 사이드미러로 구경하다가 앞차를 들이박는 일은 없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 플래그십 세단에서 전면부 디자인은 제조사가 가장 신경 쓰는 곳 중 하나인데요. 새로운 7 시리즈의 전면부를 보니 웅장함과 현대적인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모습으로 BMW가 추구하는 새로운 럭셔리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7 시리즈는 long body로만 생산될 예정이며 현행 7 시리즈보다 130mm나 커진 5391mm의 엄청난 크기를 자랑합니다. 측면 디자인을 보면 최근 추세였던 쿠페 스타일의 날렵한 모습이 아닌 각지고 다부진 모습인데요. 거대한 몸집에 걸맞은 진중한 이미지를 갖추어 플래그십 세단다운 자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는 이러한 디자인 덕에 넓어진 창문으로 쾌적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도어 손잡이는 iX에서 보았던 매립형 전자식 도어 손잡이가 그대로 적용되었는데요. 견고한 물체를 만지는 듯한 고급스러운 조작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7 시리즈에서는 이 도어 손잡이를 사용할 일이 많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도어 손잡이를 직접 당기지 않아도 자동으로 도어를 여닫는 기능이 생겼기 때문인데요. 롤스로이스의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이 옵션이 국내 사양에도 빠지지 않고 들어오기를 기대해봐야겠습니다. 후면부에서는 단단해 보이는 이미지와 입체적인 볼륨감이 돋보입니다. 넓은 면적을 차지하던 길게 이어진 리어 라이트는 사라지고 분리된 얇고 긴 입체 리어 라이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리어 라이트의 굴곡을 따라서 이어진 크롬 소재가 디테일한 디자인 포인트입니다. 트렁크 쪽에 위치했던 번호판은 하단 범퍼 쪽으로 이동했는데요. 번호판이 있던 자리엔 굵은 캐릭터 라인이 그어져 후면부의 입체감을 더욱 살려주고 있습니다. 7 시리즈의 가장 큰 변화는 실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최신 디지털 기술이 접목된 럭셔리 요트에 탄 것 같은 분위기가 굉장히 새로운데요. BMW가 꾸준히 해오던 스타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높은 디자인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8세대 운영체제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트림 위에 얹혀 있으며 그 아래로는 ambient light 기능을 하는 크리스탈이 아름답게 수놓아져 있습니다. 혹시 어딘가 위화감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에어컨 송풍구가 안 보이죠? 송풍구는 BMW Interaction Bar라는 명칭의 얇고 긴 크리스탈이 지나가는 길목에 아주 가늘고 긴 형태로 숨겨져 있습니다. 송풍구가 숨겨져 있으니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더욱 강하게 느껴지는데요. 각각의 송풍구 위에는 비상등과 송풍량, 성에 제거 기능과 같은 신속하고 손쉽게 사용해야 하는 기능들이 터치 디스플레이로 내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쪽 인터랙션 바 터치 디스플레이에는 오토 도어 기능도 있는데요. 크리스탈로 되어 있는 디스플레이를 터치하는 조작감과 오토 도어라는 기능을 통해서 7 시리즈가 지향하는 새로운 럭셔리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기어 조작부에는 BMW의 새로운 기어 방식인 toggle식 크리스탈 기어 selector가 있으며 전체적으로 블랙과 크리스탈의 조화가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기어 조작부 앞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와 컵홀더의 파티션을 각각의 커버로 나눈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필요한 부분만 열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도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어 패널 쪽 조작 버튼들도 크리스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시트 조절 레버가 영롱한 크리스탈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도어 잠금 기능을 햅틱 터치 방식의 크리스탈로 배열하였습니다. 새로운 타입의 스티어링 휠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iX에서 보았던 육각 스티어링 휠이 아닌 D컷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었는데요. Two spoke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미래지향적인 분위기가 물씬 느껴집니다.
이번 7 시리즈의 하이라이트는 뒷좌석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BMW는 앞으로의 럭셔리 클래스 모델들은 다른 세그먼트 모델들과 패밀리 룩을 갖추지 않을 것이라 말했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7 시리즈 풀체인지 모델을 보니 그 선언이 확실히 이행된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새로운 가죽과 시트, 각종 디자인 요소들, 그리고 편의 옵션들까지 모든 것이 7 시리즈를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기존 모델 대비 130mm나 길어진 차체를 통해 더욱 넓어진 실내 공간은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럭셔리를 맛볼 수 있게 해줍니다. 메리노 and 캐시미어 울 시트와 더욱 컴포트해진 헤드레스트가 부드럽게 몸을 감싸주며 릴렉스 모드를 실행하면 안마의자에서 쉬는 것 같은 편안한 자세로 만들어줍니다. 물론 자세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닌 안마 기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 앉아 시선을 두는 모든 곳에선 아름답고 프리미엄한 요소들이 가득합니다. 뒤에서 바라보는 앞좌석 시트의 디자인도 굉장히 멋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탑재된 센터 콘솔도 고급스러운데요. 하지만 그 무엇보다 천장에 위치한 광활한 디스플레이에 눈이 안 갈 수 없습니다. BMW 최초로 적용된 시어터 스크린은 32:9 비율의 31인치 8K 디스플레이입니다. 아마존 파이어 TV를 탑재하였으며 이를 통해 넷플릭스, 유튜브와 같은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시어터 스크린은 뒷좌석 양쪽 도어 패널에 위치한 5.5인치 터치스크린을 통해 조작할 수 있는데요. 시어터 스크린 이외에도 좌석 조절, 공조장치 등등 다양한 기능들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앞좌석에서도 운행 중이 아닐 땐 디스플레이를 통해 유튜브 시청을 할 수 있는데요. 덕분에 누군가를 기다리거나 충전을 할 때와 같은 상황에서 지루하지 않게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어터 스크린은 사용하지 않을 땐 썬루프 커버처럼 접혀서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데요. 그렇게 드러난 스카이라운지 파노라마 썬루프는 프레임 없이 통창으로 이루어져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합니다. 또한 새롭게 디자인된 ambient light가 천장을 수놓아 야간 주행 시 특별한 분위기를 선사해줍니다. 현재 BMW의 가장 높은 등급의 주행 보조 시스템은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로 자율주행 2레벨 수준으로 제공되고 있는데요. 새로운 7 시리즈부터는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떼도 되는 레벨 3가 적용될 것이라고 합니다. 국내 인증을 무사히 통과하여 국내에서도 사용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powertrain과 트림 라인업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7 시리즈는 7 시리즈 역사상 가장 많은 종류의 powertrain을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내연기관 모델들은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른 출력 변화가 예상되며 국내 수입 모델에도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될지에 대한 여부는 추후에 정보가 공개되는 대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부터 예고되었던 것임에도 한 가지 아쉬운 점은 V12 엔진이 단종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연기관이 저물어가는 현 시점에선 내연기관 전체를 단종하지 않는다는 것에 위안을 삼아야 할 것 같습니다. 꿩 대신 닭인 건지 확실히 시대가 바뀐 것인지 V12 엔진이 단종된 대신 M과 E 배지가 함께 붙은 M760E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381마력의 엔진과 197마력의 모터가 결합되어 합산 출력 571마력을 발휘하는 고성능 PHV 모델이 탄생한 것인데요. 제로백 4.3초의 강력한 출력을 통해 V12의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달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시리즈 최초의 순수 전기 모델인 i7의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102kWh라는 대용량 배터리와 듀얼 모터를 탑재한 i7 xDrive 60은 WLTP 기준 625km의 주행거리를 인증받았습니다. 국내 인증 기준이 다소 빡빡하여 국내 인증 시엔 주행거리가 다소 줄긴 할 텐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전기차들이 오너들의 실주행거리 테스트 영상들에서 WLTP 인증거리와 근사한 주행거리가 나오는 걸 보면 넉넉한 주행거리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뿐만 아니라 강력한 출력까지 갖추었는데요. i7 xDrive 60은 듀얼 모터를 통해 최고 출력 544마력에 제로백 4.7초라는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차후에는 xDrive 60보다 더 강력한 M70 모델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얼마나 강력한 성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디자인 패키지는 세 가지로 출시하였습니다. 크롬 소재를 활용한 차분하고 엘레강스한 분위기를 뽐내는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역동적이고 스포티한 외관의 M스포츠, 그리고 보다 더 압도적인 비주얼을 뽐내는 M스포츠 프로 패키지입니다. M스포츠 프로 패키지는 외관의 검은색 디자인 포인트를 활용해 강렬한 포스를 뿜어내는 것이 특징인데요. 거대한 몸집과 웅장한 디자인을 가진 7시리즈에 all black 컨셉이 적용되어 도로 위의 모든 것을 압도하는 존재감을 가지게 됩니다. 아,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저는 이미 all black M스포츠 프로 패키지에 반해버렸는데요. 아마 한동안은 제 컴퓨터 배경화면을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놀라운 소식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마이바흐나 롤스로이스에서 볼 수 있었던 투톤 페인트가 7시리즈에도 적용될 것이라는 건데요. 모든 라인업에 적용될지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없으나 희귀성이 중요한 고가의 옵션인 만큼 고성능 라인업이나 퍼스트 에디션에 적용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투톤 페인트는 Oxide Grey라는 실버 계열 색상과 Sapphire Black이 차량 상부 색상으로 fix되며 그와 함께 Aventurine Red, Tanzanite Blue, Dravit Grey와 같은 individual 색상이 하부 색상으로 적용되어 투톤 조합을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조합이 더 멋있을 것 같으신가요? BMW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직접 조합해 볼 수 있으니까요. 본인만의 투톤 조합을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로써 7 시리즈는 압도적인 디자인과 성능, 클래스가 달라진 럭셔리까지 모두 갖추게 되었는데요. 같은 그룹 내에 슈퍼 럭셔리 클래스를 담당하는 롤스로이스를 따라가는 듯 하지만 지향하는 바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날로그적이고 클래식한 럭셔리를 보여주는 롤스로이스가 있다면 이제는 현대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럭셔리를 보여주는 7 시리즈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새로워진 7 시리즈는 올해 7월부터 생산이 시작되어 국내에는 10월쯤부터 판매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7 시리즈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 비머팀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BMW의 다양한 소식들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머팀 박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